자, 오른쪽 페이지 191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191페이지. 지금까지는 국립도서관의 직원으로서 빼앗겼던 그런 문화재에 대한 연구 그런 것을 했다면 이제는 fire, 해고당했기 때문에 그 이후에 이 삶의 이 찾는 과정을 설명이 나올 것 같아요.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fter that, 그 이후, 그 이후란 말은 해고 당하고 난 뒤입니다. I had to go to the library as a visitor. 자, as 동그라미 딱 쳐놓고 as 다음에 뒤에는 명사가 나오기 때문에 이때 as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그래서 이때는 뭐뭐로서, 방문객으로서 이렇게. As가 주어 동사 달고 뭐뭐처럼이라고 해석되기도 하지만 지금처럼 뭐뭐로서. 따라서 as 구별하는 문제는 먼저 명사 나오는 전치사인지 주어 동사 나오는 접속사인지 먼저 구별하고 그 다음에 의미를 찾아주면 되겠다. 됐습니까? 방문객으로서 도서관에 가야만 했다. 그래서 it was not easy. 자, it은 가주어입니다. 가주어, 가짜 주어. 진짜 주어는 길어서 뒤로 보냈지요. 그래서 to do부터 진주어 되겠고 쉽지 않았습니다. 진주어는 뭐가? <clears throat> 의궤에 대해서 연구하는 것이 사실은 쉽지 않았다. 이겠습니다. 뭐 그렇지만 however, I didn't give up. 자, give up은 포기하다 뜻입니다. 포기하다, 포기. 포기하진 않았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for more than 10 years. 자, 10년 이상 동안 I went to the library every day. 나는 매일매일 도서관에 갔지요. 왜냐하면 내 연구를 끝마치기 위해서. 자, 여기 to 부정사는 해석이 뭐뭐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런 거 우리는 부사의 목적이다. 내가 매일매일 도서관에 간 목적은 연구를 끝마치기 위해서. 됐습니까? I wanted to show. 나는 보여주고 싶었다. 보여주는 것을 원했다. 이때 to부정사는 명사적 용법이고 해석은 뭐뭐하는 것, 보여주는 것. Want라는 동사 뒤에 명사, 즉 목적어 자리에 이렇게 to부정사 올 때는 명사적 용법, 해석은 뭐뭐하는 것. 사람들에게 의궤의 가치를 보여주는 것을 원했다. Show라는 사형식 수여 동사 다음에 people은 간접 목적어, 의궤의 가치는 직접 목적어. 이것을 우리는 사형식이라고 하는데 만약에 이 의궤의 가치가 앞으로 빠지고 people이 이 뒤로 빠져서 순서가 바뀐다면 중간에 전치사 뭐 쓴다? 중간에 전치사 to를 씁니다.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가치가 직접 목적어가 앞으로 빠지고 people이 이 뒤로 빠지면은 중간에 반드시 뭐 썼다? 전치사 to 이렇게 했습니다. 이런 거 우리는 삼형식 구문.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가 바뀌었을 때 전치사 to를 쓰는 거 기억합니다. 이때 show라는 동사 특성상 to를 쓰는 겁니다. 원래는 for도 쓰고 of도 쓰지만 자, 여기서는 to를 쓰겠다. 메인 문법도 아니고 해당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얘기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이 연구의 결과는 주어 봅니다. Were published. 수동태입니다. 수동태. 출판되었다. 별표 치면서 요게 주어입니다. 복수니까 비동사 were. As a book, 이때 as는 또 전치사 뭐뭐로서입니다. 전치사 뭐뭐로서. 90년도 한국의 하나의 책으로서 출판되었다. 많은 한국 사람들이 be interested in 어디 어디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이 의궤에 관심을 갖게 되었다. 왜냐하면은 because of. Because of는 이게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는 주어 동사가 들어오면 안 되고 지금처럼 명사 혹은 명사구. <clears throat> 만약에 of가 빠지면 접속사이기 때문에 만약에 비교해보기 because of가 빠져서 because가 나오게 되면 얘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반드시 주어 더하기 동사가 나올 수밖에 없다. 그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래요. 1992년도에 한국 정부는 드디어 요청했다. 그래서 ask A for B 됐습니까? 밑에 한번 볼까요? Ask A for B. A에게 B를 요청하다. 요청하다입니다. 요청하다. A에게 B를 요청하다. 즉 한국 정부에게 그것의 반환을 요청했다. 다시 프랑스 정부에게 그것의 반환을 요청했다. 한국 정부는 프랑스 정부에게 돌려달라 라고 요청했다. Ask A for B. 숙어 기억합니다. Finally, 마침내 297권의 책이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다. Before I finish the interview, 인터뷰를 끝마치기 전에 I'd like to ask you, 나는 여러분에게 about 이하에 대해서, 당신에게 about 이하에 대해서 묻고 싶습니다. 박사님에게 직지 물었습니다. 직지. 직지는 콤마 달고 즉 동격 보충 설명입니다. 책은 책인데 어떤 책이냐? 이런 책입니다. 인쇄의 역사를 바꿔놓은 책입니다.
자, 이때 that은 바로 뒤에 동사 나오니 얘는 주격 관계 대명사 되겠지요. 인쇄 역사를 바꿔놓은 책, 즉 직지에 관해서 물어보고 싶다. 두 번째 우리 국보 문화재 책 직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I found it, 나는 그 직지를 in my first year, 도서관 내 첫 번째 해에 발견했다. 이런 건 fact check입니다. 내용 일치 확인. 자, 나는 알게 되었다. 즉시 뭐를? 목적어 that 이하 접속사 전체를, 그죠? 이렇게 나는 접속사 전체를 right away, 이거는 우리말로 굳이 얘기하자면 즉시입니다. 즉시. 즉시 알게 되었다. 그것이 특별하다는 것을. 그래서 I work hard. 나는 열심히 연구했지. 왜냐하면 그것의 가치를 to prove. 자, 증명하기 위해서. 뭐하기 위해서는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 뭐다? 목적입니다. 목적. 그래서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서 열심히 연구했다. 그리고 마침내 성공했다. 두 번째 동사입니다. 1972년도 파리에서 책 전시회가 열렸을 때 직지는 주어 봅니다. was displayed 수동태입니다. 전시되었다. was pp. 뭐로서? 가장 오래된 책으로서. 자, 이때 as도 전치사. 뭐뭐로서. 됐죠? 뭐뭐로서. 어떤 책으로서 was printed 수동태 나오고요. move 움직일 수 있는 금속 타이핑. 그래서 이걸 금속 활자랍니다. 금속 활자. 금속 활자란 도구를 통해서 주격 관계 대명사 that 나오고 인쇄된 가장 oldest 오래된 책으로서 그 책 박람회 전시회에 전시되었다. 자, 이런 성과를 올렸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Was printed는 수동태 기억합니다. 자, 박 선생님, thanks to 되어 있습니다. 자, thanks to 이런 것들은 우리가 뭐 뭐 덕분에, 덕택에 이런 뜻입니다. 굳이 뭐 비슷한 말 또 쓰자면 우리가 because of 괜찮습니다. because of, 그죠? Due to, due to, owing to, 그냥 on account of. 자, 이렇게 전부 다 전치사, 비슷한 뜻의 전치사로 바꿔 쓸 수가 있다. 참고로 알아둡니다. 자, 당신의 이러한 노력 덕분에, hard work, 노력 덕분에 직지와 의궤는 두 친구니까 were found 수동태입니다. 발견되었다. Found는 find의 pp겠죠. Find의 pp. 됐죠? 그리고 모든 한국 사람들은 고마워합니다. Thank you 나오면 뒤에 for 나옵니다. 당신을 고마워한다. 뭐 때문에? 그것 때문에. 자, 그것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직지와 의궤를 발견해준 어떤 노력. 됐지요? I hope, 나는 희망합니다. 중간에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또 뭐다? Be interested in입니다. 어디 어디에 관심이 있다. 좀 더 이 국가 보물, 우리 문화재에 관심을 갖게 되기를 희망합니다. 1번 조동사 will 뒤에 동사 원형, 2번 조동사 뒤에 두 번째 동사 원형, 그리고 그 문화재, 요 treasures 복수입니다. 문화재의 반환 됐죠? 반환을 위해서 노력해 주기를 희망합니다. 라고 이 박사님 마지막에 이런 바램을 넣었습니다. 내용 자체는 간단하고 전체적으로 사실 확인, 내용 일치, 불일치 염두에 두면서 보고 간단한 문법, as라든지 수동태라든지 간접 의문문, 뭐 ask A for B, be interested in, 의문사, 주어 동사의 간접 의문, 관계대명사 뭐 당연하겠고, 그죠? 이런 것들을 전체적인 맥락에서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